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누구나 한 번쯤 자동차로 달려보고 싶은 우리나라 드라이브길 1위 천상의 동강길을 탐방하는 이야기인데요. 정선 운동장을 출발해서 솔치재 옛길을 넘어 동강생태공원 할미꽃마을, 귤암교 가수리마을, 미리내폭포, 나리소전망대, 소골길 쉼터를 돌아오는 왕복 64km의 환상적인 동강 강변길 풍광과 함께 유명 관광지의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 부르릉 정선 베이스캠프를 출발한 뚱땡이가 읍내를 벗어나 시원하게 조양강변을 달리다가 솔치재 옛길 이정표를 막 지났는데 가파른 내리막길에서 가속을 저지하느라 천천히 꼬부랑 고개를 내려갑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동차 여행길 드라이브길의 시작을 알리는 이정표가 동강으로 이름을 바꾸더니 손을 뻗으면 닿을 듯 아름다운 동강이 제 곁으로 다가섭니다. 동강은 드라이브하다가 잠시 멈추고 멋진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전망 포인트와 쉼터가 곳곳에 있는데요. 오늘 부부는 예전에 잠시 쉬다 왔던 소골길 쉼터까지 가는 길에 할미꽃 마을과 가수리 마을에 잠시 들렸다가 다시 동강을 거슬러 올라오면서 나리소 전망대, 미리내 폭포, 귤암교, 동강생태공원 모두 7곳의 동강 쉼터에 들러보려 합니다. 깎아지른 기암절벽 아래를 도도히 흐르는 강물과 나란히 달리는 길이 올 때마다 새롭고 이색적이에요. 동강생태공원을 지나자 저기 동강을 가로막는 거대한 산맥 능선에 병방치 스카이워크가 보이고 뚱땡이는 한반도 지형을 동해안에서 남해안 그리고 서해안에 들어섭니다. 강 건너에 길게 멋진 산수화 병풍이 펼쳐지자 부부는 잠시 할미꽃마을 앞 전망대가 있는 쉼터에 주차를 합니다. 동강 할미꽃마을, 강원 정선군 정선읍 귤암리 산 129-3.
편안히 쉬어갈 수 있는 벤치랑 멋진 포토존이 반겨주고 저는 강 건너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망원경으로 달려갑니다.
오, 아, 할미꽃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야?
그래.
할미꽃 마을이니까? 지금 할미꽃이 없어.
그걸로 할미꽃 찾아봐.
없어, 오빠. 봄에 피는 거야.
저기 보이지?
오, 보입니다. 오, 보인다, 보인다.
멋있지?
다시 출발! 할미꽃 마을 펜션 단지를 지나 정선 투어버스가 동강 코스로 들린다는 귤암교를 지나갑니다. 조금만 기다려, 바로 올 거야. 잠시 산비탈을 돌아나와 다시 만난 동강을 따라가다가 오랜 기억을 일깨워주는 두 그루 소나무가 있는 길이 끝나면 우와, 감탄사가 터지고 동강 드라이브길을 대표하는 그림 속을 달리고 있어요. 저기 가수리마을 북대교를 보고 달리다가 절정의 동강뷰가 멈추는 가수리마을 앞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합니다. 가수리 느티나무, 강원 정선군 수미길 7. 동강 일경이라는 가수리 느티나무는 570년 된 보호수인데요. 오늘은 더 멋지네요. 뭐야, 남편은 날라리랑 재미있게 노는데 저는 심심합니다. 어슬렁어슬렁 북대교를 건너는데 미지의 섬으로 들어가는 다리 같아요. 가수리를 지나자 반듯한 시멘트 임도 옆 산책로가 나란히 동강을 따라옵니다. 강 건너 동강은 천의 얼굴을 가졌어요. 정말 아름다워요. 우와, 갑자기 나타난 수직 절벽이 쏟아질 것 같아 잠시 무서웠는데 좁은 임도가 산비탈로 이어지고 하미길 다리를 지나는데 동강이 더 세차게 흐릅니다.
이야, 진짜. 오, 끝내줘.
운치마을을 앞두고 수수밭과 쉼터가 편안해 보이고 검붉은 수수밭이 부부에게 이국적인 드라이브길을 내어주네요. Good. 곧 임도길이 끝날 것만 같은 좁은 길이 동강에 바짝 붙어 달리다가 산비탈 언덕길을 올라 운치 1리 갈림길에서 깊은 산골 오지에 들어섭니다. 한참 만에 어렴풋이 나뭇가지 사이로 동강이 반짝거리는데 얼마나 반가운지요. 동강아, 왜 이제 나타나는 거야? 그런데 임도는 더 거칠어지고 동강이 오늘의 정점을 향해 달려갑니다. 뚱땡이가 운치 삼리 마을 펜션 단지를 지나고 나리소 전망대를 지나 조심조심 급경사 내리막을 다 내려왔는데 그때 앗, 그날이 떠올랐어요. 자기야, 여기야, 여기. 제가 얼른 남편에게 우회전을 알립니다. 소골길로 들어선 부부는 두리번 두리번 그날의 쉼터를 찾아내어 오늘 드라이브의 종점 소골길 쉼터 캐슬가든 주차장에 주차를 해요. 캐슬가든, 강원 정선군 신동읍 고성리 849-1. 주차장이 깔끔해지고 화장실도 잘 관리되고 있어요. 동강 투어하다가 한나절 피크닉하며 쉬어가기 딱 좋은 곳입니다. 잠시 쉼터 정원을 둘러볼까요? 넓은 정원이 한적하고 조용해서 산책도 good. 자, 해지기 전에 동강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니 서둘러야 해요. 돌아오는 길 에구에구 어찌어찌 겨우 노견에 주차하고 나리소 전망대에 들렀는데 대박 천하절경입니다. 어느새 날라리가 계곡으로 날아가고 저는 천길 낭떠러지 위 전망대에서 크게 숨을 들이쉬며 풍광을 가슴에 담아요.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인데요. 해질녘 동강을 거슬러 오르는 드라이브길은 또 다른 동강의 풍광을 보실 수 있답니다.
하미길 종점을 지나는데 갑자기 그림자에 가려 도로가 어두워졌어요. 눈앞에 두 세상이 펼쳐지고 음지와 양지, 동강에 양지를 내어주고 뚱땡이는 그늘진 음지를 달립니다. 가장 극적인 구간을 지나는 중인데요. 강수위가 높아 도로 턱까지 넘실거리는 젖은 도로를 달리다 보면 마치 유람선을 타고 동강을 거슬러 오르는 착각이 들어요. 환상적입니다. 스톱 스톱, 뭐지? 내려갈 때는 못 보았는데 폭포가 있어요. 헐, 완전 대박입니다. 강을 따라서 음지와 양지 두 세상이 계속 이어지고 천의 얼굴을 가진 동강이 두 세상을 넘나들며 부부에게 특별한 추억을 남겨줍니다. 바빠요 바빠. 해 떨어지기 전에 가수리 마을에서 미리내 폭포 가는 길로 우회전. 요즘 인스타 핫플 와인잔 폭포를 찾아갑니다. 와, 이쪽 계곡도 절경이군요. 높은 곳 하늘과 맞닿은 능선과 깎아지른 바위 능선을 따라 어딘가로 계속 길이 이어지네요.
이야, 여기다, 여기. 오.
드디어 베일에 쌓인 폭포라는 미리내 폭포를 알리는 작은 안내 표지판과 노견의 작은 주차 공간이 있어요. 미리내 폭포, 강원 정선군 정선읍 가수리 가수 3교. 잠시 숨쉴 겨를도 없이 날라리가 폭포를 향해 돌진하더니 저쪽 세상으로 날아가고 저는 액션캠에 열심히 넘치는 와인을 담아봅니다. 헐, 촬영 감독이 폭포 뒤가 궁금하다며 다리를 건너 절벽 뒤로 갔는데 와, 그 영상 속 숨겨진 비경이 여기군요. 멋집니다. 미리내야 안녕. 다음에 또 보자. 가수리에서 우회전, 동강 최고 드라이브길 포인트를 다시 거슬러 오르는데 서산에 가까워진 햇살에 동강이 더 거칠게 너울거립니다. 동강은 산이 높아 해가 빨리 진다더니 오늘 둘러볼 곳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에구에구 뚱땡이가 서둘러 산비탈을 오릅니다.
헐, 벌써 햇살이 저 아래 귤암교를 밀어내고 있어요. 유람선을 타듯 귤암교를 건너는데 부부를 기다리다 지친 해가 서산으로 안녕 해버렸어요. 귤화리와 인근 의암리가 합쳐진 지명인 귤암리는 병방산과 나팔봉 절벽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아름다운 마을인데요. 마을은 다음에 둘러보기로 하고 뚱땡이가 병방치 전망대가 보이는 한반도 서해안과 남해안을 돌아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동강 생태체험공원에 도착합니다. 강원 정선군 정선읍 동강로 2906. 그래도 다행히 너무 늦지는 않았어요. 이곳은 정선을 여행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동강 주변의 다양한 즐길거리와 생태체험을 하면서 쉬어갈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잠시 생태공원을 둘러보았는데 피크닉하기에 그만입니다. 여기까지 동강 드라이브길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